참쌀입니다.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여기저기로 올라와서.
아우, 저기도 많다.
많아요?
큰 거 있다, 저기.
아, 타산당님이 저기도 있답니다.
큰 거 보이지, 저기.
아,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저 위쪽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뒤로 보겠습니다. 아, 조금 올라와서 이렇게 보입니다. 확실히 이 동네는 줄 놨나요, 그죠? 뜨문뜨문 있고. 어떻게 뭐, 줄다리 한번 볼라나 모르겠네, 그죠? 저 위쪽으로 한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
확률 있어, 이거.
잎새버섯입니다. 잎새버섯.
엄청 크다, 엄청 크다. 어우.
이거 보호종이잖아요. 이런 거, 예.
이게 근데 뭐 약재로 아주 좋다 그러더라고.
뭐 노란 계란버섯도 보호종이라 그러고, 잎새버섯, 예.
근데 이거 예전에는 먹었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 그러더라고.
망가닥버섯, 그죠?
그거 망가닥 버섯하고 잎새버섯하고, 잎새버섯도 뭐 이거 항암이나 뭐 이런 데 좋다 그러더라고.
예. 예. 근데 뭐 보호종이라서 뭐 이거 따면 안 된다 그러던데.
아니 그냥 구경만 하고 가면 되지. 아, 근데 엄청 크다.
요즘에 그 잘해야지 뭐 망가닥 버섯이나 이런 거 잘못 따면 큰일 나요. 그죠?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.